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주식몰빵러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를 위해 모아야 하는 금액과 어떤 분들이 주식을 하면 유리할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주식 투자를 한 지 대략 이 년 반 정도 됐고 월급만으로 이 년 반 만에 삼억 이상으로 자금을 불렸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금액이 필요하다는 흔한 말이 있죠. 일반적으로 일억을 제시하는데 그런 분들께 왜 구천만 원도 팔천만 원도 아닌 일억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여쭤보면 백 퍼센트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더라고만 말씀 주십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식 투자를 위한 자금은 천 원 수준입니다. 말이 천 원이라는 거지 돈이 아예 없는 사람도 당장 시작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저는 주식 투자는 돈이 많이 없는 사회초년생일수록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월급을 받는 즉시 투자를 한다면 자연스럽게 분할 매수가 강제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힘든 게 인내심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분할로 접근하는 것이 어려운데 사회초년생은 충동적으로 전재산으로 주식을 매수해도 그 전재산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몇 번의 월급으로 크게 희석시킬 수 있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충동적으로 주식에 접근해도 현재 있는 상황이 돈이 없는 큰 제약이 있기 때문에 분할로 접근 가능하고 그만큼 리스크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로 접근하고 마이너스를 최대한 희석시키고 물량을 쌓아나가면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 특성상 언젠가 큰 수익을 얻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분할 매수를 했고 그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것을 겪게 된다면 경험적으로 분할 매수를 했을 시 리스크가 줄어들고 유리한 평단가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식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되면 그 방식을 고수하게 되는데 위와 같이 강제 분할 매수로 건강한 분할 매수 태도를 가진 분은 앞으로도 리스크를 잘 조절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결과론적으로 큰 수익을 얻게 될 확률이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리스크를 관리하는 건 어디까지나 하락장일 때고 상승장일 때도 있는데 이런 경우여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진입하면 할수록 일 원이라도 더 얻어가기 때문에 상승이던 하락이던 어떤 방향이 와도 사회초년생들은 첫 월급 받는 즉시 주식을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식을 하고자 하는 분들 한해서지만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취업을 하고 세 개월쯤 후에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첫 주식은 에스오엑스엘이었는데 칠십 달러 정도이던 게 스물일곱 달러까지 떨어졌더군요. 보자마자 당시 있던 모든 금액을 스물일곱 달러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래봤자 몇 백만 원이었지만요. 그로부터 몇 개월 뒤 제가 산 에스오엑스엘은 반토막 나서 열세 달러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분할로 접근했기 때문에 실제 마이너스는 오십 퍼센트는 아니었고 이십 퍼센트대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스물일곱 달러에서 열세 달러대까지 떨어지면서 깨달은 건 레버리지는 크게 크게 물타기 해야겠다는 생각이었고 그 다음 피뢰침처럼 아래로 찌르는 듯이 하락이 나온다면 그때 다시 물을 타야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피뢰침처럼 떨어지는 것만 기다리며 몇 개월간 또 월급을 모았는데 생각했던 것처럼 여섯 달러로 강하게 내려꽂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저는 또 몇 개월간 모은 월급을 모두 다 밀어넣었습니다. 이 당시 최대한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식사도 라면을 대체해서 제 주식은 라면이었고 이 때문에 제 프로필 사진도 라면으로 돼 있는 겁니다. 히읗히읗. 아무튼 여섯 달러에 또 강하게 물을 탔기 때문에 스물일곱 달러에 전재산고 여섯 달러까지 떨어짐에도 제 손실률은 겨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됐습니다. 그 뒤로는 아시는 것처럼 상승을 보여줬지만 여섯 달러에 물을 탔을 때도 저는 세 달러를 바라보고 물을 탈 돈을 마련할 생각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론적으론 그 뒤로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줘 세 자릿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고 현재 삼억 이상의 주식 보유금을 만들 수 있었던 시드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드보다 분할로 접근하는 것에 대한 경험적인 지식을 더 값지게 생각하고 있고 이를 그대로 팔란티어에 적용해서 동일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방식을 동일하게 인텔에 적용해서 서른 달러대부터 진입했고 현재 스물 달러임에도 두 자릿수 수익률을 얻고 있습니다. 물론 분할 매수가 모든 것의 해답은 아니고 제가 깨달은 것의 전부는 아니지만 크게 도움되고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분할 매수보다 더 값지다고 생각드는 건 바로 경험입니다. 분할 매수를 경험적으로 배우는 것 또한 경험이기에 중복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경험은 종합적인 것입니다. 주식시장에 빨리 들어갈수록 시장을 관심있게 지켜봄으로써 어떤 상황에서 주식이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를 배우게 되고 이러한 배움은 주식에 관심을 주는 노력과 기간에 비례해서 향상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종 경제지표, 사람들 심리, 테크 인사이트들을 오랜 기간 동안 배우며 주식뿐만 아닌 실제 업무에서도 도움되는 날이 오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빅테크에 관심을 가지며 코딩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각종 유튜브나 강의를 수강하며 딥러닝 공부를 취미 삼아 하여 이를 현업에도 적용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돈이 없는 사회초년생일수록 주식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물론 미국 주식에만 해당되는 거지만요. 국장은 우주항공을 유망하게 봐 하나를 매수한 경험이 있는데 이 주식의 상승과 하락을 후행적으로라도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지켜보면서 어떠한 상황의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지를 배워야 하는데 자기 멋대로 움직여서 국장은 오랜 시간 지켜봐도 배울 게 많이 없을 것이란 편협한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분할로 접근해서 빠른 시일 내에 하나도 두 자릿수 초반 수익을 거두긴 했지만 배울 수 없었다는 점에서 다시는 국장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갖게 해준 주식이었습니다. 오늘도 주저리 말씀드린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